안녕하세요. 이부장의 명사인터뷰. 오늘은 EBS교육방송 스타 강사 교수로 활동하고 계시는 키키 문화교육원 안영화 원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전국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을 전해주는 여자 네티바이러스 안영화 교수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지금 질문을 하셨는데요. 저는 원래 EBS 교육방송에서 오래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또 경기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리키다가 우연히 시사포커스 문화교육원의 교육원장으로 재직을 하게 됐었죠. 근데 알다시피 시사포커스 문화교육원은요, 정치방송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교육이라든가 프로그램에 좀 제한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우리 그 아는 지인분께서 이 방송을 권유를 해주면서 방송을 한번 해보라 그래요. 근데 뭐 키키 방송이 뭐야? 그런 생각지도 않고 요즘에 혼자서 할 수 있는 1인 방송이잖아요. 방송을 하면서 시간이 있을 때는 운전하면서도 방송을 하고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꼭 시스템 스튜디오가 아니어도. 그래서 이게 뭔가 그러면서 본사 방송국을 찾게 됐죠. 유튜브라든가 페이스북은 외국분들이 만들었지만 우리 키키 방송은요, 삼성에서 오랫동안 근무하시는 분이 이거를 4년 동안 연구를 하셔가지고 서로 양방향 소통할 수 있는 플랫폼, 그런 멀티 방송국 채널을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방송을 하면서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만약에 생방송을 한다면 상대방이 들어와서 대화도 하고 또 영상으로도 통화하고, 이게 너무 괜찮은 방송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방송을 하다가 제가 들어와 보니까 아직은 소상공인들이 자기 프로그램을 알려주고 광고하기 위해서 브이커머스만 올린 것이 많고, 또 개인 방송을 한다 그래가지고 혼자서 뭐 노래를 부른다, 혼자서 뭐 그냥 생활한다, 별 컨텐츠가 없이 이렇게 방송하는 걸 보고, 그러면 내가 할 부분이 여기 있구나 싶어서 회사에서도 적극 권장을 해주셨고 저를 문화교육원장으로 이렇게 추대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그러면 우리 키키 방송 우리 시청자분들께 좋은 방송을 보내드리는 게 뭔가 싶어서 저는 교육문화원장으로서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은요, 인성교육 프로그램을 매일 생방송하고, 화요일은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소상공인들 너무 힘들잖아요. 소상공인뿐만이 아니라 모든 분들이. 그래서 그분들 누구나 격려가 필요해라는 프로그램으로 서로 격려해주고 이야기 들어주고 응원해주고 그분의 상품도 소개해주는 코너로 하고 있습니다. 수요일 날에는 여기에서 우리 유명한 개그우먼이 와서 토크쇼를 진행하는데, 오후에는 저희가 또 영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목요일에는 요즘에 나이가 60만 넘으면요, 시니어라 그래가지고 할 거리가 없어져요. 그런데 60이 넘은 우리 그 시니어들도 할 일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시니어의 전성시대라는 프로그램으로 우리 활동하시는 분들 모시고 토크쇼를 진행하면서 우리도 뭔가 할 수 있다는 프로그램을 자긍심을 갖기 위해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금요일은요, 의학박사님 모시고 건강에 대해서 매일 또 생방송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토요일에는요, 명사 초대석이라 그래가지고 각계각층에 또 귀한 분들 모시고 명사 초대석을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주일 내내 생방송을 우리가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이 방송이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죠? 그 조금 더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테마를 가지고 문화교육원장으로 이쪽에 부임해 오면서 열심히 키키 방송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홍보는요, 유튜브도 우리가 사실 그 기술을 배우지 않으면은 활용을 못 하잖아요. 지금은 이제 간단히 설명을 드렸지만 이걸 내가 방송하면서 내가 돈 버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기 아까 그까지 말씀을 안 드렸는데 매일매일 미션하면서 매일매일 미션하는 동시에 돈도 벌 수가 있고 내가 사업도 할 수가 있고 하는 방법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 문화교육원에서 매주군요. 화요일날 금요일날 5시에서 7시, 이걸 오프라인상으로 교육을 하고 있어요. 뭐 교육비는 뭐 비싸진 않지만 교육을 하고 있는데 그분들한테 교육을 해드리면서 이분들이 너무 좋으니까 각 학교에서 총장님들, 뭐 학장님들 오셔서 저희하고 MOU를 맺고 150만 회원이 되는 경우에 같은 단체에서 회장님이 오셔가지고 그분들은 줌 화상 교육이 아니라 그 회의만 해도 한 달에 몇천만 원이 들어가는데 이거는 그냥 할 수가 있다고 해서 너무 좋아하시면서 그런 분들하고 저희가 MOU를 맺는다든가 이런 MOU 단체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에서는 특별하게 무슨 광고비를 받는 것도 아니고 또 저희 교육원에서도 특별하게 돈을 버는 건 아니지만 많은 유저들이 있을 때 홍보가 되면 자연적으로 서로가 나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laughs> 모두 다 이렇게 돈을 벌 수도 있고 우리가 잘 사는 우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개발하신 우리 대표님께서도요, 이거를 하면서 각자에게 홍보비를 받는다든가 그런 거 없고 회사에서는 단지 이렇게 이제 뭐 이모티콘 같은 거 이렇게 쏘아주는 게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방송을 많이 할수록에 선물을 보내줘요. 시청자들이 그 선물 포인트가 쌓이는데 예를 하나 들자면 우리 방송에 유명한 개그우먼이 와서 방송을 합니다. 요즘에 방송할 거리가 없잖아요, 현장에. 그래서 매일 방송을 하다 보니까 개그우먼이고 유명한 사람이고 재밌고 그러니까 매일매일 쿠폰을 사주셔요. 근데 얼마 안 됐는데도 그 쿠폰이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되다 보니까는 재미있게 이제 방송을 하고 있죠. 그래서 꼭 방송 전문가만이 아니어도 인생 사는 인간사 그대 있는 모습 그대로를 소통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게 좋아서 서로가 친구들이 되고 시청자들이 되고 주고받으면서 선물도 싸주고 이러다 보니까 서로가 좋은 방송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이 일례로 색소폰 학원을 하시는 음악 학원 하시는 분인데 사고로 한동안 우울증에 계셨답니다. 그런데 이 방송을 만나고 나서 매일매일 음악 방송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분이 막 색소폰도 불어주고 회원들이 노래도 불러주고 하다 보니까 그 고정적으로 프로그램을 하다 보니까 고정 팬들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한지도 얼마 안 됐는데 액수가 그 포인트가 쌓여가지고 지금은 한 좀 몇백만 원 됐겠죠? 근데 왜 돈을 안 찾느냐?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이다 그러면 500만 원은 자기가 직접 찾을 수가 있습니다. 50%는 현금으로 찾을 수 있는 게 여기 시스템이에요. 왜 돈을 안 찾냐 그랬더니 아니 내가 1,000만 원 될 때까지는 안 찾고 싶어요. 기념으로. <laughs> 그러면서 이제 재밌게 활동하시는 분을 봤는데 저희는 그런 보람을 가지고 합니다. 그리고 또 뭐 교육 프로그램, 교육 컨텐츠라든가 브이커머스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 방송을 통해서 성공하고 돈도 많이 벌고 한다면 우리는 그런 보람으로 하다 보면 저희도 당연히 돈이 따르고 하지 않을까 싶었어요. 지금은 뭐 돈을 번다 이런 개념은 제 개인으로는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한테 좋은 정보 드리고 행복을 나눠드리는 사람으로 우선은 있고 싶습니다. 감사하는 거더라고요. 결국은 남들이 제가 이제 교육학 박사다 보니까 어디 가서 박사 얘기를 하는데 저는 박사보다 더 좋은 거를 밥 사는 사람이라고 얘기 들었잖아요. 그래서 밥사 열심히 밥을 샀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이 웃으면서 그러는 거예요. 아, 밥사보다 더 좋은 사람이요. 술 사는 거래요. 그래서 술을 한번 사봤더니 그건 제가 비주류이기 때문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봉사하는 거를 좋아해서 지금도 우리 교회에서 노숙자들 섬기는 그 봉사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봉사하다 보니까 많은 행복을 찾습니다. 저보다 못한 사람들을 보면서 저는 정말 행복하구나, 축복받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그거보다도 저 중요한 게 봉사보다 더 중요한 게 감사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록펠러가 시한부 인생을 살다가 모든 것을 나머지 6개월밖에 못 산다고 했지만 그분은 오늘이라도 살아있다는 이 자체가 너무 감사해서 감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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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활하다 보니까 30년을 더 살아서 98세에 돌아가셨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모든 생활이 감사로 시작해서 감사로 끝나다 보니까 그게 행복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하늘 아래 가장 큰 축복은 오늘이 있다는 것이고 오늘 중에 가장 큰 축복은 귀한 만남의 축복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귀한 만남을 통해서 이렇게 인터뷰를 응해 주셨는데 저도 감사드려요. 그래서 항상 범사에 감사하다 보니까 행복은 자연히 따라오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항상 행복을 나눠주는 이 여자는 감사하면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